근데 이번 시간에는 이 progress bar에 현재 enemy의 에너지 상태를 보여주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처음에는 꽉 차 있다가 총알을 맞으면 맞을수록 점점 줄어들고, 이게 끝까지 다 되면 캐릭터가 이제 죽는, 소멸이 되는 그런 과정을 거쳐야 되겠죠. 그래서 먼저 enemy의 이 에너지 바한테 값을 계속해서 알려주는 그런 작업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래야 에너지 바가 그 값들을 표시할 수가 있겠죠. 값을 알아야만. 그래서 여기 bp underscore enemy에 먼저 처음에 시작할 때 지금 이 enemy는 여기 이렇게 위에 에너지 바라는 위젯을 가지고 있어요. 에너지바 위젯을 가지고 있어요. 위에 윗부분에 이게 지금 보이고 있는 거였죠. 그래서 이 깡통이라고 말씀드렸는데 이 녀석한테 너가 실제로 가지고 있는 애가 뭐니? 이 에너지바 UI를 우리한테 알려주겠죠. 그러니까 우리의 이 enemy는 지금 얘를 몰라요. 이 에너지 바를 몰라요. 그래서 얘가 알고 있는 건 이 위젯 하나만 알고 있는 거죠. 그리고 위젯에 여기 이렇게 여기 에너지 바라는 걸 쓰고 있다는 걸 여기서 이렇게 표시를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우리는 이 위젯한테 너가 가지고 있는 실제 이 UI, 그러니까 위젯 안에 들어있는 게 뭐니? 라고 물어봐서 그 UI한테 일을 시킬 거예요. 예, 그래서 그 부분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처음에 이벤트 그래프에서 처음에 시작을 할 때 물어보고 미리 그거를 저장을 해 놓습니다. 그 UI가 어떤 녀석인지 먼저 저장을 해 놓는 거죠. begin play 이벤트에서 그 녀석을 미리 받아놓게 되는데, 그래서 처음 시작할 때 그 녀석을 미리 받아놓고 시작을 하게 되는데, 위젯한테 지금 너가 가지고 있는 게 뭔지를 물어봐야 됩니다. 지금 얘가 가지고 있는 건 에너지바잖아요. 그래서 바로 우리가 에너지바를 가져올 수가 없기 때문에 얘한테 get widget object, get user widget object를 달라고 합니다. 이렇게 되면 얘는 지금 여기서 리턴하는 값은 여기는 에너지바가 되겠죠. 그래서 이거를 에너지바 형식으로 type casting을 해줘야 됩니다. 에너지바 타입으로 type casting을 형변환을 해준 다음에 이러면 이제 이렇게 위젯한테 너가 가지고 있는 게 뭐냐 물어봤더니 에너지바를 가지고 있다고 대답을 할 거고, 에너지바를 가지고 있으니까 이거를 변수의 형태로 저장을 해줍니다. 나중에도 계속 쓰기 위해서 그런 거죠. 그래서 이름을 에너지바 underscore UI라고 정해주겠습니다. 이렇게 에너지바 underscore UI라고 정의를 해주고, 그러면 이제 우리는 이 에너지바 underscore UI라는 걸 통해서 이제 앞으로 이 enemy에서도 여기 있는 이 에너지바 이 UI에 접근할 수 있게 되었어요. 그리고 이제 값을 정해줘야 될 거 아니에요. 그래서 여기 있는 이 퍼센트, 얘는 퍼센트니까 float형으로 변수를 하나 또 만들겠습니다. 그래프로 들어가서 변수로 하나 만들어 주고요. 여기에 얘도 에너지라는 게 있어야 되지만 얘는 지금 progress bar에서 퍼센트로만 표시를 하고 있기 때문에, 이 값을 퍼센트로만 표시를 하고 있기 때문에 우리가 얘를 정확하게 하기 위해서 에너지 퍼센트라고 해주겠습니다. 그리고 값의 형태를 float로 해주겠습니다. 이렇게 해주면 이제 여기다 값을 써 넣기만 하면 그 값이 여기 보여지도록, 에너지 바에 여기에 보여지도록 만들면 되겠죠. 그래서 이렇게 만들어야 되는데, 우리가 일반적으로 이 변수에 직접 접근을 하지는 않도록 그렇게 프로그래밍을 하고 있으니까 여기다가 함수를 하나 더 만들어줍니다. set 이 에너지 퍼센트를 설정해주는, 여기 값을 쓰는 그런 함수를 하나 만들어줬습니다. 이렇게. 그리고 얘는 퍼센트 값을 가지고 있어야 되겠죠. 그래서 입력단에다가 값을 하나 받습니다. 이렇게. 그리고 얘는 float형이 돼야 되겠죠. 0부터 1까지의 값을 받을 거니까. 그리고 이렇게 값을 받아 이 함수를 호출하면 여기에 있는 에너지 퍼센트의 값을 세팅해 줍니다. set. 이렇게 간단하죠. 여기 값을 함수에서 받아온 대로 에너지 퍼센트의 값을 세팅을 해주도록 이렇게 함수를 만들었습니다. 그러면 이 enemy에서는 우리 지금 이 에너지바 UI, 이 녀석 에너지바 UI에 함수가 하나 있는 걸 이제 알았으니까 여기에 있는 함수를 호출해 주면 되겠죠. set 에너지 퍼센트였죠. set 에너지 퍼센트를 호출을 해줍니다. 이렇게 처음에 실행을 할 때 값이 표현이 돼야 되잖아요. 지금은 그냥 50%로 제가 임의의 값을 표시를 하도록 해놨는데, 여기에서 이 50%로 표현을 하도록 0.5로 표현을 해놨는데, 실제로는 처음에 실행할 때 당연히 얘가 에너지가 꽉 차 있어야 되겠죠. 대부분의 경우라면. 그래서 여기에 처음에 시작하자마자 그 초기 값을 보여주기 위해서 이렇게 만들었고요. 그리고 이 녀석 이 enemy 자체가 이제 갖고 있는 에너지를 퍼센트로 보여줘야 될 겁니다. 그런데 여기 문제 하나 생겼어요. 보면 우리는 에너지 하나만 있는데 에너지 하나만 가지고 퍼센트를 만들 수는 없어요. 에너지 몇 분의 뭐가 돼야 되잖아요. 그래서 생각해 보니까 이 에너지, 현재 에너지만을 가지고 있어야 되는 게 아니라 enemy는 원래 어느 정도 에너지를 가지고 있었다, 초기 값을 어느 정도 가지고 있다 라는 그런 초기값, 에너지 초기값이 또 있어야 될 것 같아요. 그래야지 현재 원래는 뭐 100의 에너지 갖고 있었는데 현재 에너지는 50밖에 안 된다. 그래서 100분의 50인 50%를 딱 보여주는 그런 작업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렇게 하기 위해선 얘가 원래 가지고 있어야 되는 그 에너지의 값을 얘가 알고 있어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걔 이름을 init energy라고 해주겠습니다. 얘도 역시 바깥에서 편집할 수 있어야 되겠죠. 그리고 컴파일을 한 다음에 여기 init 에너지 값을 100으로 해주겠습니다. 그럼 지금 얘는 init 에너지도 100이고 현재 current 에너지도 100이고 뭐 총을 한 방도 안 맞았으니까요. 그래서 초기 에너지 값도 100이고 현재 에너지 값도 100인 그런 상태로 만들어졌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에너지 퍼센트를 두 개를 갖다 놔야 되겠죠. 나눠서 보여줘야 될 테니까. 그리고 여기에 divide float로 이렇게 나눠서 해줍니다. 그리고 현재 있는 에너지가 분자가 되고 원래 초기의 에너지가 분모가 되고, 그러면 이제 100분의 50에서 0.5가 이쪽으로 이렇게 날아가겠죠. 예, 지금 이 정도는 생각하시고 답을 내실 수 있어야 됩니다. 이렇게 해야 여기 이렇게 퍼센트가 넘어가게 될 거예요. 그래서 다시 여기 그래프로 와서 이제 set 에너지 퍼센트 함수로 들어가서 보면 여기에 이제 우리의 에너지 퍼센트를 여기 이렇게 세팅을 했고, 그 다음에 이 값이 이제 디자이너에 있는 얘한테 보여줘야 되겠죠. 그 값을 보이는 방법은 여기 있는 bind를 이용하는 겁니다. 퍼센트 값 옆에 bind가 있는데 이걸 선택한 다음에 property 에너지 퍼센트 이걸 선택을 해주면 이제 그래프에서 이렇게 이 함수를 호출해서 에너지 퍼센트를 설정을 해주면 그 값이 자동으로 여기에 binding 되어서 이 값을 결정하는 데 사용이 될 거예요. 여기까지 한 걸 한번 플레이해서 한번 보겠습니다. 예, 지금 보면 처음에 시작하자마자 바로 꽉 차 있는 에너지가 꽉 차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죠. 그 다음에 총을 한번 쏴보면 네, 아무런 이게 줄어들지도 않고 반응을 안 보여요. 왜냐하면 총을 쏠 때는 우리가 얘한테 값을 넘겨주지 않고 있잖아요. 이 UI한테 총이 맞았어도 UI한테 값을 넘겨주고 있잖아요. 그거는 여기에 있는 any damage 이벤트에서 처리를 해줘야 되겠죠.
값을 빼서 지금 현재의 에너지에다 보여주고 있고, 그럼 그 다음에 또 똑같이 이 에너지 UI한테, 에너지바 UI한테 또 그 값을 세팅해주는 함수를 호출을 해야 될 겁니다. 그래서 먼저 그렇게 하기 위해서 이제 그 UI를 가져와야 되겠죠. 이 녀석이죠. 얘를 가져와서 얘한테 set energy percent를 호출합니다. 값을 줄이고 에너지 값을 줄이고 그 다음에 그 UI한테 이제 값을 알려주는 거죠. 그리고 여기 값은 아까 했던 것처럼 똑같이 얘 갖다 놓고 현재 에너지 갖다 놓고 초기 에너지 갖다 놓고 그 다음에 얘를 나눠야 되겠죠. divide float 해준 다음에 현재 에너지가 분자로, 그 다음에 초기 에너지가 분모로 들어가고 그 값을 여기에 이렇게 넣어줍니다. 그러면 데미지를 입을 때마다 얘가 이렇게 값을 여기 이렇게 보여주게끔 전달을 하게끔 되겠죠. 그래서 플레이를 다시 해보겠습니다. 그리고 총을 쏴보면, 그렇죠. 총이 맞으면 총이 맞을 때마다 이 UI한테 지금 현재의 에너지와 초기 에너지로 계산한 그 퍼센트를 알려줘서 이렇게 맞을 때마다 에너지가 줄어들게 되었습니다. 근데 문제는 죽질 않고 있죠. 이제 간단하게 그 문제를 해결해 보겠습니다. 세팅을 해주고 그 다음에 이 에너지 퍼센트 값이 0보다 작거나 0과 같으면, 에너지 값이 0보다 여기는 이 에너지 값이 0보다 작거나 0과 같으면 얘가 이제 이 enemy 객체는 아까 했던 것처럼 destroy 돼야 되겠죠. 그래서 그거를 확인하기 위해선 branch가 필요할 것 같아요. 그래서 키보드에서 B 키를 누른 채로 클릭을 하면 이렇게 branch가 열립니다. 그리고 이 에너지 값을 비교를 해야 되겠죠. 에너지 값을 갖다가 비교를 해야 될 것 같아요. 작거나 같은지 이렇게 해서 이 값을 여기다 이렇게 넣어주고, 얘를 놓으면 안 되고 작거나 같은지를 float로 해야 되겠죠. 지로 놓고 float, 예, float로 작거나 같은지를 해주고 이렇게 놓으면 이 에너지 값이 0보다 작거나 같은지를 비교하게 되죠. 모양 자체가 이렇게 되죠. 에너지가 0보다 작거나 같은지. 그래서 이 값이 참이 되면, true가 되면 그러면 이 객체는 소멸을 시켜야 되겠죠. destroy actor. 예, destroy actor로 소멸을 시켜줍니다. 타겟은 셀프, 자기 자신이 되겠죠. enemy 자신이 되겠죠. 그래서 여기까지 한 다음에 한번 플레이를 해보면 총을 쏠 때마다 에너지가 이렇게 줄어들게 되고 총알을 10번 맞으면 이렇게 터지게 됩니다. 없어지게 되는 거죠. 이제 물론 없어지기 전에 뭐 폭발을 한다든지 뭐 그런 effect를 주는 게 줘야 되겠죠. 당연히 이렇게 없어지기만 하는 것보단. 네. 이렇게 해서 다시 한번 설명을 드리면 데미지를 입으면 그 나의 에너지를 줄여주고, 위에 있는 UI한테도, 머리 위에 있는 그 UI한테도 나의 에너지가 지금 얼마큼 되어져 있는지 그 퍼센트를 알려주고, 그리고 나의 에너지가 0보다 작거나 같으면 소멸이 되게끔 만드는, 예, 이렇게까지 만들어 봤습니다. 사실 굉장히 간단한 게 구성이 되어져 있고 데미지라는 게 언리얼에서 이미 구현이 되어져 있기 때문에 쉽게 사용할 수가 있었습니다. 네, 오늘 이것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